캐랬네 딜량 보니까.
딜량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유튜브가 뽑아 드렸어요.
뭔 소리야, 뭘 뽑아.
역시 역시 우리 새루.
외상도 괜찮을 것 같아요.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희누님 어서와요. 아 뭐야 저 사람 희누. 잠시만요, 저기 들어가 볼게요. 저기요.
아 뭐야.
누구세요?
당신들 왜 저격해?
누구세요? 누구세요?
당신들 왜 저격해?
아 이걸
당신 왜 우리 저격해?
당신 우리 저
당신들 그렇게 해 진짜.
아, 왜 우리 저격하는데?
저격 좀 그만해 진짜. 내가 진짜 혼내줄 테니까 님들 딱 기다려. 님들 그냥 목 닦고 기다려. 내가 모가지 다 따버릴 거야.
무서워서 살 수가 없어.
저 사람들 감히 저격을 해? 내가 혼내주겠어. 당신들 그렇게 해. 그냥 그렇게 해.
환영합니다.
<laughs> 진짜 사이코다. <laughs>
미니언 생성.
맵 가리라고요? 아니야, 맵 안 가려도 돼요. 우리 리신님 닉네임이 저 정말 괜찮아요.
퍼스트 블러드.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노플이거든요? 이거 점화석이랑 악마보스 같이 사야 될 것 같아요. 같이 사고 신발, 이거 신발을 받아가지고 마가신 사가야겠다.
아, 짜증나. 게임을 이겨도 이 판 졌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10레벨 찍었거든요. 이제 시작이긴 해. 10레벨 이제 딱 찍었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1일 no flash? 우르고 no flash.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론 치는 거 맞나?
제압되었습니다.
노궁이거든요, 얘.
적이 학살 중.
제압되었습니다.
라바돈이 떴거든요? 여기서 바로 존냐 템트리를 올릴지 공허지팡이를 갈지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상대 뭐 마저템 가는 사람이 없으니까 차라리 그냥 모렐로를 가버리는 것도 나을 것 같아요. 모렐로 밑에 템 하나 사놓고 공허지팡이 가도 되고, 돈 맞는 대로 살게요. 1,500원 있으면 모렐로, 아니면 공허지팡이 갈게요. 나이스. 바로 가도 되거든요 이러면. 파이크가 어그로 다 먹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 끝났죠. 그러니까 지금 텐션이 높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솔킬을 이렇게 따이고 텐션이 높을 수가 없어. 그리고 피곤하기도 하고 너무 슬프네요. 솔킬을 너무 많이 따였어. 멘탈 나가게. 뭐야 저거. 실화냐? 저걸 살아간다고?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이겼지만 졌어. 아니 진짜 이겼지만 졌어. 아, 이기긴 했는데 졌어. 아, 이겼지만 졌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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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멘탈 나가 진짜. 이게 뭐야. 아, 난 이겼지만 졌어 진짜. 아, 멘탈 나가.
보세요.
당신들 솔킬 일단 몇 번 땄어?
보세요.
이렐리아님 당신 몇 번 땄어?
아, 근데 블라디가 캐리했네, 딜량 보니까.
딜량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유튜브가 뽑아 드렸어요.
뭔 소리야, 뭘 뽑아.
역시 우리 새루. 딜량 1등.
저 그래도 솔킬 6번밖에 안 땄어요.
6번? 6.
그 시청자들한테 막말해도 됩니까? 거기 유튜브가?
아니, 근데 시청자들.
당신들은 시청자 아니야. 우리 시청자들만 시청자야. 당신들은 시청자 아니야.
우리는 시청자 취급도 안 해주네.